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 비운의 한 여인을 소개하고 있죠. 바로 미갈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원래 이렇게 불행한 여인이 아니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여인이 있다면 바로 이 미갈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녀는 왕의 딸로 태어났습니다. 게다가 그녀는 이스라엘의 제2대 왕인 다윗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이 다윗이 누구입니까? 이스라엘에서도 성군으로 꼽히는 왕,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왕입니다. 그런 다윗의 아내가 된다는 것, 정말 최고로 행복한 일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안타깝게도 미갈은 자신의 이러한 행복을 전혀 누리지 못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미갈은 온 나라와 왕이 기뻐하는 일에 같이 기뻐하지 않고 방관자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온 나라와 왕의 기쁨을 아주 못마땅하게 생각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부정적인 생각을 남편 다윗에게 이야기합니다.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죽는 날까지 자식이 없는 비운의 여인이 되었습니다. 이 당시에 최고의 복은 자녀의 복인데 그 최고의 복이 끊어졌다라는 것이죠. 성경에 보면 자식이 없었던 여인들이 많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사라와 한나 등이 그런 사라와 한나 같은 여인들인데요. 이들의 삶은 불행의 연속이었습니다. 살면서 자식을 낳지 못함으로 인해서 많은 고난과 고통과 수모를 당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삶은 불행하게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전부 하나님께서 주신 자식을 낳고 죽게 됩니다. 자식을 낳는 기쁨을 맛본 것이죠. 그런데 미갈은 모든 행복한 조건을 타고났으면서도 결국 불행한 비운의 여인으로 그 생을 마감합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사람의 마음이 또 그 인격이 병이 들면 그 삶이 불행한 삶이 될 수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먼저 병든 마음, 병든 인격에는 기쁨이 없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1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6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여기니라. 우리는 여기서 제일 먼저 미갈의 방관자적인 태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본문의 상황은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올라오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다윗은 이 일로 인해서 매우 들떠 있습니다. 너무나 기뻐서 어쩔 줄 몰라 하죠. 마치 어린아이와 같이 기뻐하며 춤을 춥니다.
하지만 이것은 다윗만의 기쁨이 아니죠. 본문 말씀 이전의 15절 말씀을 보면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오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온 이스라엘 족속이 기뻐하고 환호하며 즐거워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이 법궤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하나님을 모셔드리는 것이죠. 이 얼마나 기쁜 일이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예수님께서 방문하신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격과 설렘과 기쁨이 충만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미갈은 이 일에 기뻐하지 않고 방관자로 있다라는 것입니다. 멀리서 창문을 열고 그냥 구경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냥 구경만으로 끝났으면 참 좋았을 텐데 미갈은 뭐가 그리도 못마땅한지 기뻐서 어쩔 줄 모르고 있는 다윗을 업신여기며 그에게 핀잔을 줍니다. 여기서 우리는 미갈의 마음속에 있어서 하나님의 궤, 하나님의 임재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 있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체면입니다. 그의 겉모습, 외식적인 모습입니다. 뭐 이런 일로 인해서 춤까지 추며 기뻐하는 일은 백성들이 일이지 왕이 할 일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왕식이나 된 사람이 뭐 하는 행동이냐라는 것이죠. 겉으로 보기에는 이런 미갈의 태도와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참으로 교양 있는 모습일 수 있습니다. 왕실의 사람은 참 달라도 다르구나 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죠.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로 이 미갈의 말이 맞습니까? 기뻐하는 일은 왕이 해서는 안 되는 일인가요? 그렇지 않죠. 웃고 기뻐하는 것은 그만큼 건강하다는 증거 아닙니까? 정신이 건강하고 인격이 건강하다는 증거 아닙니까? 하지만 미갈은 이런 웃음과 기쁨이 왕에게 있어서는 채신머리 없는 행동이었습니다. 미갈의 눈에는 하나님보다 체면이 먼저 보였던 것이죠. 그만큼 그녀의 마음이 병들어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미갈뿐만이 아닙니다. 창세기의 가인을 보시기 바랍니다. 자기의 동생의 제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열납되었을 때에 그가 기뻐하였습니까? 아닙니다. 그는 질투의 마음으로 아무도 없는 들판에서 동생을 죽이는 인류 최초의 살인자가 됩니다. 비록 자신의 예배는 드려지진 않았지만 동생의 예배가 드려짐을 보고 아, 내가 지금 잘못 예배를 드렸구나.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같이 기뻐해 주어야 하는데 그 예배의 기쁨을 질투의 마음이 가로막은 것이죠.
결국 병든 마음으로 인해서 동생을 죽이는 엄청난 죄악된 일이 생기게 됩니다. 또한 탕자 비유에 나오는 형을 보십시오. 지금 동생이 돌아와서 모든 사람들이 다 기뻐하고 있습니다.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많은 친척과 이웃들이 축하해 주러 찾아왔습니다. 그렇다면 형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하는 게 맞지 않습니까? 기쁜 마음으로 손님들을 맞이하고 대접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실상은 어떻습니까? 그 잔치 자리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 기쁨은 자기와 무관하다, 상관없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무엇을 말해주는 것입니까? 마음에 병이 든 사람은 한결같이 다른 사람이 기뻐하는 일에 방관자다라는 것입니다. 함께 기뻐할 줄 모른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아무리 많이 배우면 무엇합니까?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있으면 무엇합니까? 재물과 명예와 권력, 우리가 아무리 많이 있으면 무엇합니까? 그 마음속에 기쁨이 없다면, 하나님이 없다면 그는 영적으로 병든 사람입니다. 그 마음을 지킬 줄 모르면 그는 영적으로 병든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지금 우리의 삶 속에 참된 기쁨이 있습니까? 다른 사람의 행복과 교회의 기쁨 속에 능동적으로 참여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무엇인가 다른 사람의 기쁨을 탐탁치 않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다윗은 시편 16편 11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편 16편 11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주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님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주님 안에 참된 기쁨과 즐거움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니면서도 이러한 즐거움의 비밀, 기쁨의 비밀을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신앙생활에 기쁨이 없고 즐거움이 없는 것이죠. 우리의 예배의 기쁨과 감격은 사라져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 속에서의 모습은 참 다릅니다. 우리의 세상적인 모습은 매 시즌마다 매 분기마다 열리는 이 백화점 바겐세일 때에 사람들이 몰리는 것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의 얼굴에 짜증과 분노가 섞여 있습니까? 굉장히 많은 즐거움이 섞여 있죠. 좋은 물건을 구입하기 위해서 일찍부터 줄을 섭니다. 인기 가수의 콘서트를 보기 위해서는 밤을 새면서까지 티켓팅을 하죠. 전국 투어를 하면 전국을 같이 따라다닙니다. 맛있는 맛집을 찾으면 어떻습니까? 주일도 상관없이 그것을 먹으러 떠납니다. 왜일까요? 거기에 기쁨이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에 참된 즐거움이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자신의 독생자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나를 구원해 주셨는데, 또 나의 구원자 되어 주셨고 내 죄를 사해 주시고 나에게 참된 생명을 주셨는데, 세상의 연예인이, 세상의 음식이, 세상의 고가의 물건들이 하나님보다 높아져서야 되겠습니까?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할 때마다 하나님 영광을 바라보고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하는 것이 인생 최고의 축복이 됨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의 마음속에, 나의 마음속에 주님을 향한 기쁨과 즐거움이 없다면, 기쁨 대신 다른 무엇으로 채워져 있다면 지금 우리의 마음은 병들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병든 마음에는 기쁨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행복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마음이 병들지 않도록 우리 마음을 온전히 지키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다음으로 병든 마음은 좋지 못한 결과를 스스로 만들게 하죠. 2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사울의 딸 미갈이 죽는 날까지 그에게 자식이 없습니다. 미갈이 인격적으로 건강하지 못했다라는 것과 자식이 없다는 것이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그런데 상관이 있습니다. 인격적으로 건강하지 못한 미갈의 말과 행실이 다윗의 마음을 아프게 한 것이죠. 다윗의 순수한 행동에 상처를 입혔습니다. 게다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을 부정적으로 바라본 것입니다. 그 결과가 미갈에게 돌아가죠. 이러한 사례는 성경에서 자주 등장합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예수님 시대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입니다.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있다라는 것을 못마땅하게 생각하고 예수님을 정죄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누가복음 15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을 참 못마땅하게 생각했습니다. 왜냐? 그들은 그럴 자격이 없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사실 죄인들이 변화되어서 하나님 말씀을 듣게 되었다라는 것은 정말로 기뻐할 일 아닙니까? 정말로 감사해야 할 일 아닙니까? 누가 죄인들을 변화시킬 수가 있습니까? 서기관들이 할 수 있습니까? 제사장들이 할 수 있습니까? 바리새인들이 할 수 있습니까? 하지 못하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일을 하셨습니다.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는 이들이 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놀랍게도 죄인들이 자기 발로 하나님 말씀을 듣기 위해 찾아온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정말 놀라운 변화요, 기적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이 모든 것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이런 모든 행동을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여기서 당시 유대인들의 마음이 얼마나 병들어 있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기들만 의인이라는 지나친 우월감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병든 마음이 그들로 하여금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하였고 더 나아가서 예수님을 정죄합니다. 자기 자신이 병들어 있다는 것을 느끼지 못하는 참으로 불행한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마치 망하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연상케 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 이사야 1장 5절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패역을 거듭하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성한 곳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거늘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도다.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을 떠나서 갈 때까지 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온몸이 병들어 있다라고 말하고 있죠. 또 그것을 적나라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상한 곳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다. 게다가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 하나님이 사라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이 이러한 모습이지는 않습니까? 머리는 병들어 있고 온 마음은 피곤해져 있으며 머리에서 발바닥까지 성한 곳이 없이 상하고 터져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런데도 고치려 하지 않고 여전히 악한 길로 달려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아니, 자신의 마음과 인격이 병들었다는 것조차 알지 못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돈을 버는데 열심이죠. 사회적으로 성공하는 데는 정말 눈에 불을 켭니다. 근데 정작 자신의 병든 마음, 병든 인격을 고치는 데에는 무관심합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자기가 영적으로 매우 건강하다라는 착각에 빠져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누가 바리새인이고 누가 서기관이겠습니까? 다른 사람들이 아닙니다. 바로 자기의 죄인됨과 병들어 있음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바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우리 같이 고백해 볼까요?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그렇습니다. 성경이 제시하는 건강한 인격은 자기를 죄인으로 인정하는 영혼입니다. 예수님 앞에서 자기의 죄를 깨닫는 자입니다. 그것이 곧 겸손이죠. 내 마음이 잘못된 길로 가고 있음을 깨닫는다면 여러분, 고집부리지 마시고 우리의 의사이신 예수님 앞으로 겸손히 나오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으로 나오셔서 온전히 회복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온전히 지켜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병든 마음, 병든 인격에는 진리를 기뻐할 수가 없습니다. 21절 말씀을 보면 자기를 핀잔하는 미갈을 향해 다윗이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그가 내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우리는 여기서 진정 인격적으로 건강한 사람을 보죠. 이 다윗의 인격적인 건강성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가 하나님 앞에서 뛰어논 것이 단순히 즉흥적인 그런 감정에 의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 앞에서는 어린아이와 같아야 한다라는 것이 다윗의 신앙이었습니다. 다윗에게는 그것이 진리였습니다. 이것이 확고한 다윗의 신앙관이며 가치관이었습니다. 이런 확고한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다윗에게는 자신의 직분과 자신의 권위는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보였습니다. 그래서 마음껏 기뻐할 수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미갈은 그 기쁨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22절 말씀을 보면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죠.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내가 말한 바 계집종에게는 내가 높임을 받으리라 한지라. 인간적인 눈으로 바라본 미갈의 눈에는 이 일이 기뻐할 일이 아니지만 영적인 눈으로 바라본 다윗에게는 생애 최고의 기쁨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무엇이든 나만 잘 되면 이란 생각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고집을 버려야 하고 질투심을 버려야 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기뻐하는 일에 같이 기뻐해야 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같이 기뻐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진리입니다. 이러한 진리를 병든 마음으로 보면 진리가 아닌 쓸데없는 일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정말 쓸데없는 일이 되는 것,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세례 요한은 자기의 인기는 시들해지고 예수님의 인기가 날로 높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요한복음 3장 29절 30절 말씀입니다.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세례 요한은 자신은 사라지고 예수님이 드러나는 이 모든 상황에 대해서 질투하거나 욕심을 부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일이 당연한 것임을 알고 크게 기뻐합니다. 교만하지 않고 겸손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섬긴 것입니다. 이러한 마음가짐을 가진 모습이 진정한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지금 무슨 기쁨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웃의 기쁨을 기뻐하십니까? 아니면 이웃의 불행을 나의 기쁨으로 삼고 있으십니까? 비록 그것이 내 개인적으로 슬픔이고 고통이라도 그것이 진리라면 여러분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이라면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조금 전에 보았던 요한복음 3장 30절에 세례 요한의 고백 같이 한번 고백해 볼까요? 같이 고백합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는 힘든 위기, 힘든 시기 위기의 시대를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은 나라의 위기이며 교회의 위기이고 가정의 위기 시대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삶 속에서 기뻐할 일이 무엇이 그리 많겠습니까? 웃을 일이 무엇이 많겠습니까? 살면 살수록 눈물이 더 많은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렇다고 우리의 인생 슬퍼하기만 하고 힘들어하기만 하면서 그냥 그렇게 지내시겠습니까? 우리가 이러한 삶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며 나의 부정적인 생각들을 변화시킨다면 세상은 기뻐할 일이 많은 곳으로, 웃을 일이 많은 곳으로 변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가정에 놀라운 은혜로 이삭을 주셨을 때 사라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창세기 21장 6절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고 우리를 웃게 하십니다. 우리에게 참 기쁨을 주시고 참 평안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의 삶에 기쁨과 평안이 차고 넘칩니다. 병든 마음은 스스로 부정적으로 바라볼 때 시작됩니다. 나만 생각할 때 시작되고 이기심, 질투, 염려, 자존심 등을 내세울 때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지금 나의 마음이, 나의 인격이 병들었다 생각되시면 언제든 최고의 의사이신 예수님께 나오시기 바랍니다. 최고의 명약인 기쁨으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내 마음이 병들어 있다면 나를 웃게 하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시고 기쁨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이 기쁨으로 우리의 마음 온전히 지키셔서 날마다 성령 충만한 삶, 기쁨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같이 찬양하기 원합니다. 우리 마음이 상한 자를.